이 번지수가 왜 이런 번지수를 들고 왔지? 여기는 엄청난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기운인데? 영적이고 신적인 존재가 집을 짓고 저거들끼리 똘똘 뭉쳐갖고 사는 곳이에요. 이곳은. 옛날부터 그렇게 사고 날 수밖에 없는 숫자고 기운입니다. 여기가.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촬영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예. 아니요, 오랜만에 하는 게 아니고 자주 합니다.
저희가 시청자분들이 좀 시청자분들께서 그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저희 핸드폰으로도 문자로도 좀 많은 분들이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 어떤 지번을 드릴 건데 이 지번을 한번 선생님께서 보시고 어떻게 선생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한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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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번을 먼저 불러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불러주세요.
예, 119-3번지
119-3번지,
그리고 119-6번지입니다.
119-6번지.
이곳이 어떠한 곳이길래 어떠한 기운이 느껴지고 그리고 어떤 곳인지 그리고 이곳에서 어떠한 상황들 그리고 분위기가 어떻는지 선생님께서 이 숫자에 대한 지번을 보시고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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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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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9-3번지하고 119-6번지 이 번호를 분위기를 보라 이 말이죠.
네네.
아, 어떤 곳인지 이제 분위기를 보라.
네네. 보통 숫자 선생님 저번에도 영상을 저희가 촬영을 했을 때 어떠한 지번, 예, 청와대 자리도 그때 그랬었고 어떠한 자리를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청와대 현충원 말씀을 드리니까 그곳에 지번을 보시고 그곳이 어떤 곳이다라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예, 예, 예. 예. 예.
지금 오늘 이곳도 저희가 일단은 주소는 밝히지는 않겠는데 지금 말씀드리는 지번만으로 선생님께서 그런 기운과 어떠한 분위기 어떻는지 그런 곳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지 저희가 선생님께 테스트 아닌 테스트를 좀 제안해 드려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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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아니 테스트 아니고.
아, 근데 여기는 119-하고 116번지는 연결돼가 있습니다. 이 번호 자체가 누구나 보면 연결돼가 있어요. 연결돼가 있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산도 아니고 밭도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길입니다. 사람 다니는 길. 길인데 이 번지수가 왜 이런 번지수를 들고 왔지? 여기는 엄청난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기운인데?
좀 기운이 좀 묘하게 느껴지십니까?
예. 여기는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길입니다. 일단은 쉽게 생각하면 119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119가 앞에 붙었고 129-3번지, 119-6번지는 일단 119는 빨간불입니다. 그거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여기는 뭐 일세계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게 돼 있어요. 여기 번지수에는 무조건 안 좋은 일, 좋은 일 말고 안 좋은 일. 일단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제가 일단 보기에 여기는 아주 나쁜 곳입니다. 아주 중간 1, 첫 번째, 두 번째, 마지막 이걸 따지자면은 제일 나쁜 곳, 조금이 아니고 공표도 아니고 세모도 아니고 X. 예, 그거를 따지면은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는 그런 자리. 일단 제가 볼게요.
네네.
119-3번지는 여기는 집으로 따지면은 가정으로 따지면 여기는 작은 집입니다. 그리고 119-6번지는 큰 집입니다. 예, 가정으로 따져서 봤을 때는. 근데 119-3번지에서 제사를 지내러 가면은 큰 집으로 가잖아요. 119-6번지가 큰 집입니다. 큰 집. 근데 제사를 지내러 가면은 이모 집으로 가진 않았잖아. 여기는 큰 집이라고. 연결된 곳이라고.
아, 두 주소가 지금
연결되지. 누가 봐도 연결되지. 연결되는데 여기는 내가 나온 대로 다 얘기할게요.
뭐 누가 귀신씨 나랑 까먹은 소리 하고 자빠졌다 이렇게 해도 나는 내 나오는 대로 말 다 합니다. 여기는 영적이고 신적인 존재가 집을 짓고 저거들끼리 똘똘 뭉쳐갖고 사는 곳이에요, 이곳은. 그러니까 119번지가 이게 내가 볼 때는 여기 남쪽입니다. 남쪽에서 119번지 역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제 눈에는 북쪽으로 보여요. 북쪽. 근데 사람으로 따지자면은 귀문관살 있죠. 요걸 사람으로 따지면은 귀문관살. 귀신이 잘 들락날락거리기 좋은 곳. 근데 여기 분명히 이 자리는 내가 아까 전에 밭도 아니고 길도 아니고, 아니 밭도 아니고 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얘는 분명히 길입니다. 길 같으면 사람이 다니죠. 길에는 어느 뭐 자갈밭도 다니는데 사람 다니는 곳이라 사람 다니는 곳인데 여기에 사람이 다니면은 절대 안 되는 곳입니다. 이게 옛날부터, 아주 옛날부터 사건 사고가 여기 많이 발생했을 거예요.
아, 지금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번지가 말씀.
예, 119-에서 119-6번지로 들어오는 곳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보니까 119-에서 도로만 이거 뚫혔죠. 반대편에도 뚫혔어요.
아, 뚫혀 있는 것도 그게 선생님 보이십니까, 그게?
예. 그러니까 큰 집, 작은 집에 가자. 3번지는 작은 집, 6번지는 큰 집인데 양쪽 사이트로 3번지에서 뚫혔으니까 들어오지. 그거 안 뚫히면 벽 그거 다 부사고 왜 들어오나 그래. 뚫혔으니까 들어오지. 6번지에는 열로 들어오고 양방향으로 3번지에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오면은 이래야 된다 이 말이. 그 쾅 부딪히게 돼 있다 이 말이지. 여기는 절대 좁은 길은 아닐 거예요. 좁은 길. 좁은 길은 아닌데 여기에 요즘은 여기 사건 사고가 발생 많이 하는 데인데 옛날부터 그렇게 사고 날 수밖에 없는 숫자고 기운입니다, 여기가. 그러고 이 양방향을 왔다 뚫어놨지. 옛날에 안 좋은 일 있으면은 한쪽 막든지 해야 될 거라. 한쪽 막든지 해야 되는데 여기는 양쪽 다 뚫혔어. 또 사고가 났는데도 안 막아. 한쪽을 막으면은 일방통행 되잖아. 근데 일방통행 여기는 절대 아닙니다, 이게.
이래 가고 이래 가고 이러면은 119 6번지에서 딱 만들킨다 이 말이지. 여기서 사고가 발생해요. 여기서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 무슨 일이 납니다. 사람이 죽든지 뭐 막말로 얘기하자면은 귀신이 잡아당기는 형. 요 지금 그 기운이 거의 100% 제가 좀 심한 말 말하자면은 귀신이 집을 짓고 사는 곳입니다. 119-6번지 119-3번지는 6번 쪽으로 들어와요. 들어오면은 양 사이트로 들어오면은 서로 사람과 사람끼리 부딪히잖아. 그러면 당연히 여기 사고 납니다. 그러고 주변에 만약에 여기 주변에 길인데 길이 있으면 무슨 식당이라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무슨 음식점이든 식당이 있을 거 아닙니까? 식당 같으면은 이 식당에 시끄러울 거예요. 왜냐하면은 119-3번지에서 119-6번지로 돌아오기 때문에 얘는 귀신이 집을 짓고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귀신이 자꾸 끌어들이는 굉장히 기운이 강한데 119-6번지.
여기는 그러면 사람들이 터를 잡고 지내면 안 되는 그런 지번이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사람이 다니면 사고 납니다. 여기 사고 나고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느 길이든지 간에 식당은 다 있잖아. 그죠? 먹는 식당. 식당이 있다면은 좋게 친구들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싸움박질하고 시끄럽게가 나와. 여기 땅 자체가 기운이 그렇기 때문에. 그럼 니 자리는 여기에서 식당에서 두드려 부수고 난리지고 멱살이 쥐고 니 숙자 내 숙자 이래가 식당도 많이 시끄러운 곳입니다. 어느 길이든 간에 식당은 다 있잖아. 식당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꾸 시끄러우면은 주인들이 아유 시끄러라 막 머리 복잡다 이래가 속 시끄럽다 이래갖고 가게를 내놓는단 말이야. 주인이 자주 바뀔 거예요. 여기 주인이 그 시끄러운 데서 계속 장사하는 사람은 이 정신이 이리 좀 간 사람이고 해봤자 뭐 한 3, 4년 그 넘지는 않을 거예요. 넘한테 인수인계 해주고 주인이 잘 바뀌는 곳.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 여기는 속 시끄러운 데입니다. 여기는 사람이. 근데 이거 언제부턴가 더 기운이 세졌는데?
아, 이 자리가 말입니까?
예.
원래도 안 좋은 걸로 보이시는데 그러면 갈수록 더 안 좋아졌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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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내가 아까 사람으로 따지면 기문기살, 예? 귀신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러기 좋은 곳이라고. 야야 니도 놀러 온나, 야야 니도 놀러 온나, 이리 와 끌어모았다.
그러면은
이거지. 저들끼리 딸딸 뭉쳐져가
그렇다면 그냥 이대로도 예를 들어서 그 지번을 그 터를 계속 보존하고 놔둔다면 갈수록 더 안 좋아진다는 말씀입니다.
안 좋아지는데 한 가지 방법은 있죠. 내가 지금 3번지 쪽으로 돌아오고 반대편지로 돌아오고 그러면 이렇게 차로 다니나? 차는 안 다니는 것 같은데. 여기 3번지에서 돌아오고 이쪽 방향에서 돌아오면은 어깨가 툭 받치면은 야 이놈아 와 그냥 지내자 너무 어깨는 왜 쳐? 이렇게 시비가 건단 말이야. 그럼 거기서 이건 싸움박질 많이 날 거예요. 싸움박질 많이 나고 하여튼 여기 기운에는 여기는 언제부터 한 아주 옛날부터 여기는 자꾸 사건 사고가 자꾸 발생할 수밖에 없어.
아, 이쪽 집원은 그러면 사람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무관하게 들어가면 자신도 모르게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곳이란 말이죠.
나는 숫자만 보고 얘기하니까 119, 119가 이냐 이냐 그러잖아. 그러고 119 6번지 요쪽으로 모여요. 1, 1, 2, 3번지에서 이쪽으로 모여요. 모이게 돼 있다고. 모이면은 여기는 누가 잘못 이 거리를 만드는 게 아니고 번지수 자체가 귀신이 모이는 장소란 말이야. 귀신, 아니 내 목소리 왜 이렇게 <laughs> 귀신이 모이는 장소가 그리는 게 귀신이 좋아하는 문이 있거든요. 북쪽 들락달락 들락달락 여기가 요곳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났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끽 가고 많이 갔다. 여기는 분명히 사람 갔을 거예요. 갔는 걸로 보여요. 한 사람 끽 갔으면은 이 사람 이 갔는 영이 또 끌어들여요. 또 끌어들이고 끌어들이는 게 왜? 119-3, 119-6이기 때문에 이 번지수가 이게 잘못됐단 말이야. 이 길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고 이 번지수 자체가 전부 다 영적인 사주를 다 갖고 있어요. 여기에 영적인 땅. 그러고 귀신이 어디에 노인네 되면 경로당 놀러 가죠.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모이는 곳이잖아. 여기가 그런 형상이란 말이야. 여기가 예를 들어서 신이 좋아하는 곳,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근데 왜 여기 일방통행을 왜 안 만들어놨지? 양쪽 사이드로 도로는데? 양쪽 사이드로 들어오면은 이건 내가 볼 때 넓은 곳은 아니에요. 근데 사람은 다니는데 차는 뭐 다니나 안 다니나 이거는 잘 모르겠고, 사람은 양쪽에서 들어오는 곳인데 여기가 만약에 여기는 분명히 사건 사고가 납니다. 왜? 이 번지수 때문에. 번지수 이것 때문에 사건 사고가 발생이 나요. 이게 땅이 잘못됐다 하는 말이야. 이거 이 번지수 때문에. 근데 번지수를 뒤바꿀 수는 없잖아. 바꾸면 안 되지. 처음부터 이 번지수니까. 근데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일방통행을 만들어야 돼. 한쪽만 가는 거. 그러면 저쪽에서 이게 부딪힐 일이 없잖아. 그러고 여기는 언제부턴가 보자. 한 1년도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1년도 좀 안 된, 조금 안 됐어요. 1년도 좀 안 된 것 같은데 여기에 기운이 더 강해졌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만약에 귀신이 있다. 귀신을 사람을 땡기는 그 기운이 옛날에는 50% 같으면 지금 1000배로 늘어났다고. 그 기운이 엄청난 기운을 많이 갖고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엄청난 기운이 갖고 있으면은 옛날에는 여기서 뭐 사건이 3번 발생됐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그 기운이 1000배로 늘어나는 것은 뭔가 여기서 안 좋은 일이 확 발생했기 때문에 그 기운이 왕성하게 기운이 엄청나게 땡기는 그 기운이 엄청나요. 여기에. 이거는 땅이 잘못된 게 아니고 번지수 자체가 그래요. 땅 자체가.
그러면 오늘 제가 불러드린 이 집원은 선생님이 그 기운과 상황을 보시기에는 정말 안 좋은 자리고 기문이 열려있는 그런 자리고 사람 귀신이 당겨서 뭔가 일이 나도 나야 되는 그런 자리다.
사람 따지면 기운이. 예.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 집원이 어느 곳인지를 일단 먼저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불러드린 이 집원은 119-3번지 그리고 119-6번지는 얼마 전에 작년이었죠. 얼마 전에 이태원 참사 압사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예.
서울의 이태원의 이태원동입니다.
그러니까 가슴, 아, 그래 내 가슴이 벌렁벌렁거리네.
그쪽에 압사 사고가 났던,
어머니 닭살 돋는다.
그쪽에 희생자들이 많이 나왔던 그 골목의 주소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이 영상은 웬만하면 희생자 가족분들을 생각해서 안 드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런 지번이나 이런 주소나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되짚어서
예. 근데 내한테는 이게 왜 가져왔어요?
보면 혹시나 다른 좀 안 좋은 그런 터에 계신 분들도 선생님께 이런 문의를 하면 다 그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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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번지수 보면은 이 숫자가 먼저 1파트로 연기 터 있기 때문에 여기를 보면 얘는 못 팔아먹습니다. 저기는 그게 조금 특이한 거기지.
보통 일반인들이 터나 아니면 그런 자리, 그리고 명당의 자리 이런 것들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중시를 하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못 봐요. 예. 난 명당도 못 보고 터도 못 보는데 단 집은 숫자만 보고 이걸 느끼는 거지.
일단은 지번은 숫자를 드리면
숫자에 이게 머리에 여기 펄떡펄떡 뛰는데 여기에 숫자가 우르르 들어갔기 때문에 1번으로 튀기 때문에 숫자만 보는 거지. 난 터하고 묘하고 뭐 풍수지는 그런 거 볼 줄 몰라요.
저희가 이제 지번을 드리니까 선생님께서 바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일단은 이곳이라고 이제 일단은 먼저 좀 밝혀드립니다.
예. 예. 여기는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이 돼 있어요. 여기는 숫자를 여기 번지수를 없앤다 해도 번지수만 없앨 뿐이지 여기에서 있었던 억울한 일은 그대로 있습니다. 번지수 없앤다고 이게 뭐야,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 소 잃고 나서 외양간 고치는 뭐 그거 달아난 소가 이거 들어오진 안 하잖아. 음.
그렇다면 이 지번의 그 자리가 선생님께서는 굉장히 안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다시는 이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크든지 작든지 어떤 참사가 분명히 발생하리라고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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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앞으로 이러한 참사가 두 번 다시는 반복이 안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이나 어떤 묘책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아침에 기도를 모시면서 기도를 눈 감고 기도를 모시거든요. 상이 크다란 상이 음식이 잔뜩 이렇게 막 올려놨더라고. 올려놓고 내가 기도를 모시는데 꿈이 아니고 현실. 아침 기도를 모시는데 크다란 상에다가 과일하고 뭐 푸짐하게 해놨더라고. 근데 이걸 찍으려고 그렇게 보였는가? 근데 여기서 내가 그 아침 기도 모실 때 그게 형상이 내가 잠깐 보였어요. 보이는데 여기에 이게 10월 29일인가 발생됐죠?
네네. 작년에, 예, 작년 말쯤에
작년 10월 29일 날. 10월 29일, 29는
할로윈데이 때.
그러니까 29는 이거 시집도 보내지 마라 하는 그 숫자인데, 예,
근데 참 신기한 게 이 사고가 났던 날짜도 선생님께서는 좀 날짜 말씀하셨나요?
29일. 예, 예, 예,
저한테 날짜도 좀 신기하지만 직원도 신기했고 그리고 하필이면 귀신들이 버글버글하다는, 외국 귀신들이 버글버글하다는 할로윈데이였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뭐든지 29세는 아웃을 넘가갖고 시집장가를 보내라. 아웃수가 삼재보다 더 무섭거든요. 근데 사고가 보이게 10월 29일이라. 오늘 날 잡았다. 우리 한꺼번에 힘을 모아가, 이거는 힘을 모아가 하는 거는 영적이고 신임이 돼. 이 잡신도 되고 훨씬 이는 번지수가 딱 자체가 기문긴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지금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 있는 번지수입니다. 여기가. 나는 터도 볼 줄 모르고 풍수, 지리 뭐 이런 걸 난 그냥 번지수 요거 하나만 보고 기운을 느끼거든. 1번은 뭔지 2번은 뭔지 3번은 그거를 아니까 이 하늘에서 왜 숫자를 갖고 태어나잖아요. 10월 1일 같으면 내가 죽을 때까지 10월 1일이란 말이야. 이 왜 하늘에서 10월 1일을 줬는지 이거를 보고 사람 사주를 보잖아. 그게 나는 숫자에 있기 때문에 뭔지 저건지 튼지 풍수 아무것도 모르고 이 번호만 보고 내가 느끼는 거거든. 여기는 절대 일방통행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요번에 사람이 젊은 사람이 너무 많이 갔잖아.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내가 아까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상이 큰 상이 차려져 갖고 뭐 과일 떡 이래 제사 지내듯이 그게 아침에 내가 깜짝 잠깐 내가 보였거든요. 근데 내가 언뜻 생각하기를 이거 찍으려고 그게 보였는가? 근데 제사 지내는 게 제사를 지내라고 그게 보였나? 제사를 지냈으면 좋겠네. 그래서 제사상이 그렇게 보였는가 보다. 음식이 떡국이고.
이 정도로 많은 참사가 났으면 웬만한 제사로 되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큰 상에 뭐 떡이고 뭐 한 거 있는 건 내가 그게 순간적으로 아침에 기도 모시면서 그게 순간적으로 내가 보였거든. 이거는 신명에 대해서 내가 이거는 정답입니다. 거짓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아침에 내가 기도 모시면서 갑자기 순간적으로 보였는데 오늘 이태원을 찍는 게인지 남태원을 찍는 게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걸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아침에 이런 형상이 보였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억울하게 간 사람들 고날이 기제사기 때문에 음력으로 쳐갖고 제사를 지내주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게 상이 보였는갑다. 갖는 기날에 먹을 거를 상을 차려주잖아. 그러니까 독이 덜 올라가 있지. 독이 이만큼 올라가 있는 거를 독을 쌓고 내려는 거지. 그러면은 이런 일이 발생을 많이 막을 겁니다. 이건 제 나름대로 생각.
이제 앞으로 더 큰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선생님 입장에서의 방안을 말씀드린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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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람 목숨은 몇십 조 갖고도 전에 내가 바꿀 수 없다 하는 거 내가 그때 얘기한 거 있었잖아. 그죠?
네네.
나는 터도 볼지도 모르고 풍수 볼 줄 모르고 숫자를 보면은 1은 뭐고 2는 뭐고 뭐 3은 뭐고 이걸 알기 때문에 숫자만 보고 나는 얘기를 하는 거지. 풍수, 지리 뭐 딱 이건 몰라요. 나는 그런 거. 딱 숫자만 보면은 여기서 아, 이 숫자는 여기서 뭐 하는 기운을 느끼는 그런 곳이다 하는 이것만 알지. 풍수지리 하나도 몰라. 난 처음에 이거 갖고 왔을 때 뭐 땅 팔아달라 한 줄 알았어. 땅이나 산이나 뭐 팔아달라 한 거. 근데 감독님이 이거 개인적으로 땅 팔아달라고 왜 가져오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네.
근데 이거를 보니까 참, 아, 아침에 왜 그 상이 보였는지 제사상이 푸짐하게 사람이 많이 갔으니까 엄청난 큰 상에 푸짐하게 과일이고 떡이가 순간적으로 한 5초 상간으로 싹 보이더라고. 내가 아침에 기도 모시는데 우리는 제일 먼저 하는 게 세수하고, 에? 세수하고 양쪽에 머리 따가, 양쪽에 머리 따가, 이거는 내 나름대로 하는 기라. 이거는 내가 그냥 머리를 닦든지 머리를 올리든지 깨끗이 씻어갖고 옥수수를 올리고, 예? 기도하는 게 이게 첫 번째 일이거든요. 딱 첫 번째 일하는데 기도 모시는데 신당에서 기도 모시는데 이게 엄청 큰 상에다가 과일하고 떡하고 온갖 게 다 올라가 있더라고. 그게 한 5초 상간을 보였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무슨 상을 차려갖고 이 불쌍한, 응? 그 영혼들을 좀 먹이라. 그런 내가 뜻으로 이제 그게 생각이 드네요. 이걸 내가 오늘 이걸 찍으려고 이렇게 그게 보였는갑다. 오늘 아침에 기도 모실 때, 아침 기도 모실 때 이게 보여서 상이.
가슴이 아프고 젊은 청춘이 너무 많이 갔고, 그러고 저는 풍수지리 땅 뭐 이런 거 볼 줄도 모르고, 저는 이제 번지수 숫자 하나만 이래 보고 제가 기운을 느끼는 거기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온다는 거 생각조차도 못했고, 아침 기도 모시는데 그 제사상이 보였습니다. 큰 상이 떡도 올려져가 있고, 그게 딱 한 5분 상간으로. 그러니까 그게 이태원 사건 이거를 번지수를 갖고 오셨는 거를 참 이게 아침에 기도한 거 모신 거랑 일치가 되네요. 그러면 그 상을 차리란 뜻이거든. 내가 나름대로 생각하기로는 그래서 해석이 되네요. 안타깝습니다. 너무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갖고 안타깝고, 좋은 곳으로 모든 선생님들이 좋은 곳으로 가게끔 많이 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바라는 겁니다. 저도 좋은 곳으로 가게끔 많이 빌겠습니다. 그게 제자들이 하는 일이고, 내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너무 좋은 일 기도하는 게 그게 우리들이 하는 일인데, 많은 선생님들이 좋은 곳으로 가게끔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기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상선녀였습니다. 오늘 이렇게.